누구에게나 첫사랑의 추억은 있기 마련입니다. 누군가를 좋아하고 설레는 마음은 가장 자연스러운 감정이지요. 초등학교 시절 찾아오는 봄바람 같은 설렘을 한번 들어볼까요?
얼른 쓰고 집에 가야지.
웬일로 에렘이 연필을 들고 있네요.
아, 평소에 공부 좀 할걸.
공부를 싫어하는 에렘이 무엇을 적고 있을까요?
에이, 안 해. 때려쳐!
무엇인가 생각대로 잘 되지 않는 것 같군요.
아, 짜증나. <laughs> 역시 난 천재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오호, 에렘이 좋은 방법을 찾았나 봐요.
10분 안에 컷! PC방 가야지.
과연 오늘 에렘은 PC방을 갈 수 있을까요?
아, 보고 쓰는 것도 진짜 어렵네. 드디어 완성! 아, 너무 감동받으면 어떡하지? 이번에는 선물을 골라볼까?
누구를 위해 이렇게 편지를 쓰고 선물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이거다! 100% 고백 성공!
세상에, 바로 달새였군요. 컴지는 뭐든 척척 잘하시는 선생님을 참 존경합니다.
얼른 놓고 가야지. 누가 보면 부끄러우니까. 선생님이 기뻐해 주셨으면 좋겠다.
컴지가 손수 만든 초콜릿과 편지를 선생님 책상에 올려둡니다. 선생님은 아이들의 마음에 미소가 한가득입니다. 아이들에게 얼른 고마운 마음을 전해주고 싶으신가 봅니다.
매력남아, 이거 한번 먹어볼래? 엄청 맛있어.
그래? 그럼 내가 먹어주지. <laughs>
아! 매력남의 쿠키를 에렘이 가져갑니다. 어쩜 저리 얄미울까요?
냄새 좋고 뭔가 치명적인 맛일 것 같은데? 냠냠냠. 이 맛은? 됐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장난 그만해. 맛있기만 하구먼.
태어나서 처음 맛본 쿠키 맛. 에렘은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다.
매력남아, 도망쳐. 난 틀렸어.
달새의 고백은 실패한 것 같네요. 에렘은 어제 또 밤새 게임을 했나 봅니다.
오늘만을 기다려왔어. 내 마음을 받아줘.
꿈속에서 정말 행복해 보이는 에렘.
<laughs> 좋아 좋아. 나랑 결혼해줄래? 평생을 함께 살래?
꿈과 현실은 반대라고 하는데 살짝 걱정이 되는군요. 과연 LM은 모쏠 탈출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